지금부터 임상에서 빠른 외상환자 평가를 어떻게 수행하는지 한번에 모두 봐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신체 검진을 할 겁니다. 촉진하였을 때 타박상, 찰과상, 뼈 마찰음 있는 명백한 신체 변형, 글러브에 혈액이 묻어 나오지 않습니다. 환자의 얼굴은 모두 양호하나 우측 눈썹 위에 열상이 있습니다. 눈을 크게 떠보세요. 좋습니다. 동공은 양쪽이 동일하고 대광반사 있습니다. 코는 혈액이나 체액이 흘러나오지 않아 보입니다. 입술 구강 모두 정상입니다. 모든 치아가 정상입니다. 귀에서 혈액이나 체액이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안면의 골격 연결부들이 모두 정상으로 보이고 변형과 뼈 마찰음이 없습니다. 환자의 기관, trachea는 정중앙에 위치하고 편위되어 있지 않습니다. 환자의 쇄골은 정상이며 변형이 없습니다. 환자분 제가 몸을 누를 때 통증을 느끼면 알려주세요. 환자의 견관절 정상입니다. 흉부 평가를 하겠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세요. 좀 더 더 크게 들이쉬고 내쉬세요. 좋습니다. 양쪽 흉부 모두 동일하게 올라오고 뼈 마찰음이나 변형 없습니다. 숨 쉴 때 아프지는 않았나요? 제가 배를 누를 때 통증을 느껴지면 알려주세요. 복부 압통이 있는지 평가합니다. 복부 팽만 없습니다. 환자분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환자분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환자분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골반을 확인합니다. 아프면 말씀해 주세요. 여기 오른쪽이 아픈가요? 오른쪽이요. 알겠습니다. 환자는 우측 고관절에 압통이 있습니다. 환자의 하지를 평가합니다. 환자 다리 골격은 정상입니다. 만졌을 때 통증이 느껴지면 알려주세요. 신발과 양말을 벗기겠습니다. 말초 부위 맥박이 있고 모세혈관 충혈 정상입니다. 발가락 움직여보세요. 통증 있나요? 여기 아픈가요? 환자는 우측 무릎에 찰과상이 있습니다. 말초 부위 맥박이 있고 모세혈관 충혈 정상입니다. 발가락 움직여보세요. 발바닥을 밀어보세요. 그리고 발등을 세워보세요. 좋습니다. 무릎 굽혀보세요. 정상입니다. 오른쪽 무릎 올려서 굽혀보세요. 우측 무릎에 찰과상과 통증이 있습니다. 상지 골격은 정상으로 보입니다. 만지는 쪽에 통증 있나요? 제 손을 꽉 잡아보세요. 우측도 골격은 정상입니다. 우측 팔꿈치에 찰과상이 있습니다. 팔꿈치를 굽혀보세요. 좋습니다. 양쪽의 요골 동맥을 촉지합니다. 왼쪽 요골 동맥 정상입니다. 우측 요골 동맥 촉지됩니다. 우측과 좌측 손가락 모세혈관 충혈을 평가합니다.